Blessed assurance, Jesus is mine. Oh, what a foretaste of glory divine, heir of salvation, purchased of God, born of His Spirit, washed in His blood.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은미가 보는 빛과 어둠의 세상입니다.
This is my story, this is my song, praising my Savior.
오늘날 교회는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말세지말이라서 십자가에 자신을 고정하지 않으면 신앙생활하기가 어렵습니다. 세상 곳곳에서 삶의 수단처럼 배신하는 일이 자연스럽게 판을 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교회 설립 당시에 대단한 사건들은 아니었지만요, 배신당하는 일들이 가끔 있었습니다. 정말 고통스러웠는데 그 고통스러운 일들을 가끔 회상해 봅니다. 그런데요, 오늘날 교회 안에서 사랑과 평화와 화목을 말하고 있는데도 거짓과 불신과 배신이 춤을 추며 관계를 파괴시키는 일들이 빈번히 일어난다는 말입니다. 관계를 파괴하는 것은요, 곧 배신입니다. 배신의 정체는 탐심과 교만입니다. 이 배신의 시작은요, 사단이 하나님을 배신하면서부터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인간들이 엮어가는 역사 속에서 배신의 아이콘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소개하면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을 배신하면서부터 인간에게 배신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고, 또 예수님을 배신했던 가롯인 유다와 아버지 다윗을 배신했던 압살롬이 있습니다. 성경을 아는 사람들에게는 굳이 이렇게 설명할 필요가 없지만요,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배신의 정체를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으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배신했던 아담으로 인하여 이 땅에, 이 세상에 죄와 죽음이 왔습니다. 또 압살롬은 정권을 빼앗고 스스로 왕이 되려고 아버지의 왕좌를 탐하여 배신했고 결국은 자신은 죽었습니다.
또 탐심의 노예가 된 가룟 유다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팔았던 배신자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 공생애 기간 동안에 돈궤를 맡은 자였는데 오늘날로 말하자면 즉 재정을 맡았다는 말이지요. 예수님이 얼마나 그를 사랑했으면, 얼마나 그를 신임했으면 돈궤를 맡겼겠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던 제자 가룟 유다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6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여인의 아름답고 선한 헌신을 그렇게 비판했던 자는 바로 가룟 유다인데 그가 했던 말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라. 가룟 유다는요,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말하는 것처럼 말했지만 실상 사단이 그의 마음을 주장하여 탐심을 갖게 했고 그는 도둑질을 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의 선행은 예수님의 장례를 예표한 귀한 헌신이었던 것입니다. 대부분 교회들에서 실제로 본인은 헌신하지 않으면서 남이 잘 되면 질투하고 남의 주머니와 남의 헌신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이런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복음이 훼손되고 교회 부흥에 지장을 가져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바로 가룟 유다와 동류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색은요, 주례 인색한 자들이며 질투와 탐욕에 길들여진 자들로서 하나님이 보실 때에 땅만 보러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돈을 따라가는 불쌍한 영혼들이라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다는 결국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 어떻게 예수를 넘겨줄 배신을 생각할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그는 탐욕의 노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요. 용서와 관용과 이해와 사랑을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이미 다 알고 계셨는데 유다의 배신을 용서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요, 유다는 이미 사단의 노예가 된 자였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4절 말씀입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배신의 정체가 무엇입니까? 바로 교만과 탐욕입니다. 그것은 바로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증거이지요. 그래서 유다는 저주와 죽음, 영원한 지옥의 결과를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27장 5절 말씀입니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유다는 자기 죄를 뉘우쳤다고는 했지만요, 회개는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주님께 회개한 자만 들어가는 곳입니다. 할렐루야! 그 회개가 영혼의 생명을 구원하는 통로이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생명의 가치가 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돈으로 남의 인생을 저울질하지 마십시오. 돈으로 남의 인격을 평가하지 마십시오.
그 이웃은 하나님이 지으시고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작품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천국 백성입니다. 부디 이웃을 배신하는 일에 스스로 넘어가지 마십시오. 이웃의 눈에 억울한 눈물을 흘리게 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기억할 것은 배신자의 결국은 멸망이라는 말입니다. 배신은요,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혹시 하나님을 배신했습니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배신했던 삶을 살았습니까? 또는 자신도 모르게 이웃을 배신하는 일을 했습니까? 하나님께 당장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이웃을 아프게 배신했다면 용서를 구하여 서로 화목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소원하며 영혼이 새롭게 다시 태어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 영상은 Living Water Mission of New Light에서 제공합니다. 선교에 동참해 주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영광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